사백팔십삼 년 동안 봉인된 문, 오스만 제국의 칙령에 따라 벽돌로 막히고 시멘트로 칠해져 영구적으로 폐쇄된 문, 바로 예루살렘의 황금문, 동문입니다. 이 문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가 종려주일이라고 부르는 날 나귀를 타고 입성하셨던 바로 그 문입니다. 고대의 예언을 정확하게 성취했던 그곳이죠. 지금 이 문은 잠긴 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 몇 달 동안 무언가 변화가 생겼습니다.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릴 것은 추측이나 드라마를 만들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성경 예언을 이해하는 모든 사람이 주목해야 할 역사적 기록, 문서화된 사실, 그리고 예언적 성경 구절들입니다. 지금 예루살렘에서 일어나고 있지만 거의 아무도 이야기하지 않는 일, 바로 이스라엘 고대 유물 관리국이 황금문의 구조적 평가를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보존 작업, 안정화 작업이라고 부르죠. 비계가 설치되었고 엔지니어들이 측량하고 기록하는 모습이 포착되었습니다. 공식 성명은 보존과 붕괴 방지를 말하지만 예언적 중요성을 아는 사람들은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정확히 알고 있습니다. 먼저 역사를 바꾼 그 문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서기 삼십삼 년 삼월 이십팔 일, 어떤 학자들은 삼십 년으로 보기도 합니다. 한 남자가 어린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으로 입성합니다. 감람산에서부터 동문을 통해서였죠. 군중들은 종려나무 가지를 바닥에 깔고 호산나를 외치며 그를 왕으로 선포했습니다. 이것은 결코 무작위적인 사건이 아니었습니다. 스가랴 구 장 구 절의 정확한 성취였습니다. 시온의 딸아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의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시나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동물의 종류, 방향, 문, 그리고 선포까지 모든 세부 사항이 일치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우리가 반드시 이해해야 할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그날 예루살렘을 보며 우셨습니다. 누가복음 십구 장은 그의 정확한 말씀을 기록합니다. 너도 오늘 평화에 관한 일을 알았더라면 좋을 뻔하였거니와 지금 네 눈에 숨겨졌도다. 네가 너의 보살핌 받는 날을 알지 못함을 인함이니라. 그리고 정확히 사십 년 후인 서기 칠십 년, 로마군은 예루살렘을 파괴했습니다. 예언대로 성전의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았습니다. 시간을 빨리 감아 천백일 년으로 가봅시다. 오스만 제국의 술탄 슐레이만 대제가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합니다. 하지만 그는 황금문에 이르렀을 때 전례 없는 일을 합니다. 문을 완전히 봉쇄하라고 명령한 것입니다. 벽돌로 완전히 막아버렸죠. 그리고 무시할 수 없는 영적 전쟁의 행위로 문 바로 앞에 이슬람 공동묘지를 만들라고 지시합니다. 왜 그랬을까요? 역사 기록에 따르면 슐레이만의 조언자들이 그에게 유대인들의 예언에 대해 말했습니다. 메시아가 동문을 통해 예루살렘에 입성할 것이라는 예언이었죠. 유대 율법에 따르면 제사장은 공동묘지를 통과하면 의식상 부정해집니다. 그래서 슐레이만은 예언된 메시아가 들어오지 못하게 하려고 문을 봉쇄하고 그 앞에 죽은 자들을 묻어버린 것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십육 세기 무슬림 술탄이 유대인의 메시아 예언에 근거하여 특정 조치를 취했다는 것입니다. 그는 그 예언을 신화로 치부하지 않고 막아야 할 만큼 실제적인 것으로 취급했습니다. 이제 에스겔 사십사 장 일 도 삼 절을 보겠습니다. 이곳에서 예언은 절대적으로 명백해집니다. 그가 나를 데리고 성소의 동쪽을 향한 바깥문에 돌아오시니 그 문이 닫혔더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이 문은 닫고 다시 열지 못할지니. 이는 이스라엘 하나님 나 여호와가 그리로 들어왔음이라. 왕은 이 문 현관을 통하여 들어와서 그 길로 나갈 것이니라. 다시 한번 자세히 읽어보십시오. 기원전 오백구십삼 년경에 에스겔은 동쪽을 향한 문이 닫힐 것이라고 기록했습니다. 왜죠? 이스라엘 하나님 나 여호와가 그리로 들어왔기 때문입니다.
에스겔이 이 글을 쓴 것은 예수님이 그 문을 통과하시기 육 세기 전입니다. 그리고 그 문이 봉쇄된 것은 예수님이 통과하신 지 천오백 년 후입니다. 예언은 주님께서 그 문으로 들어오신 후에 문이 닫힐 것이라고 말했고 거의 오 세기 동안 예언된 그대로 봉인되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아무도 이야기하지 않는 부분이 있습니다. 에스겔은 그 문이 영원히 닫혀 있을 것이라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왕은 그 문으로 들어올 것이라고 말합니다. 에스겔 산뽀구 사십팔 장의 문맥은 천년 왕국 성전, 하나님의 영광의 귀환, 그리고 이스라엘의 회복을 묘사합니다. 자, 여기 정리가 됩니다. 예수님께서 스가랴의 예언을 정확히 성취하며 입성하셨던 문, 그 후에 에스겔의 예언대로 정확히 봉인된 문, 오늘날까지 봉인된 상태로 남아있는 문, 메시아가 돌아올 때 다시 열릴 것이라고 예언된 문, 그리고 지금 이천이십사 년과 이천이십오 년에 걸쳐 현대 역사상 처음으로 이 문에 대한 구조 작업이 시작되었습니다. 이 시기는 결코 무시할 수 없습니다. 지정학적 상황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스라엘은 천구백사십팔 년 이래 가장 위태로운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아브라함 협정은 전례 없는 동맹을 만들었고 이란은 핵무기 보유에 그 어느 때보다 가까워졌습니다. 러시아는 시리아에 군대를 주둔시키고 터키는 오스만 제국 시대의 영유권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성전산은 여전히 지구상에서 가장 치열한 종교적 분쟁 지역입니다. 그리고 황금문은 바로 그 성전산의 동쪽 벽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 문에 대한 어떠한 작업도 단순한 건설이 아닙니다. 그것은 지정학적 선언이며 종교적 선포이고 예언적 표식입니다. 우리가 확실히 아는 것은 이 문이 구조적으로 악화되고 있다는 것, 이스라엘 고대 유물관리국이 평가 작업을 시작했다는 것, 그리고 성전산을 통제하는 이슬람 당국이 이 모든 것을 예의주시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만약 이 문이 메시아의 입성을 막기 위해 봉인되었고 예언에 따르면 그가 돌아올 때 열릴 것이라면 지금 그 구조적 안정성을 평가하는 작업이 시작되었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이것은 역사적 구조물에 대한 일상적인 유지보수일까요? 아니면 수천 년 전 선지자들이 보았던 무언가의 시작일까요?
성경 예언은 모호하지 않습니다. 이름, 방향, 문, 행동, 결과가 구체적으로 명시될 때 우리는 그것을 현실과 대조해 볼 수 있습니다. 예루살렘의 황금문과 관련하여 과거의 성취와 미래의 예언을 나란히 놓을 때 그 유사점은 부인할 수 없을 정도로 명백해집니다. 스가랴 십사 장 사 절은 말합니다. 그날에 그의 발이 예루살렘 앞 곧 동쪽 감람산에 서실 것이요. 예수님은 종려주일에 감람산에서 동쪽 문을 통해 도시로 들어오셨습니다. 지리와 방향이 정확하며 그의 재림 때에도 동일한 방향이 예언되어 있습니다. 예루살렘 성벽에는 욥바문, 다메섹 문, 시온문 등 여러 개의 문이 있지만 오직 황금문만이 감람산을 정면으로 마주보고 있습니다. 메시아가 감람산에 서서 예루살렘으로 들어온다는 예언의 궤적은 분명하며 그 문은 사백팔십삼 년 동안 닫혀 있었습니다. 스가랴 구 장 구 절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시나니. 예수님은 다니엘서의 육십구 일의 예언을 성취하며 스스로를 왕으로 나타내셨습니다. 그들은 예언도 시간표도 메시오, 메시아도 눈앞에 두었지만 그를 거부했습니다. 이제 스가랴 십이 장 십 절은 말합니다. 그들이 그 찌른 바 그를 바라보고 그를 위하여 애통하기를 독자를 위하여 애통하듯 하며 그가 다시 오실 때 그들은 자신들이 찌르고 거부했던 그를 알아볼 것입니다. 에스겔 사십사 장은 이 문이 여호와께서 그리로 들어왔기 때문에 닫혀 있어야 한다고 말합니다. 예수님이 통과하신 지 천오백 년 후 기독교 예언과 아무런 상관도 없던 무슬림 술탄이 정확하게 에스겔의 환상을 성취시켰습니다. 슐레이만은 제사장이 공동묘지를 통과할 수 없다는 유대 율법을 이용해 메시아를 막으려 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율법을 성취하신 대제사장이시며 사망을 정복하신 분임을 알지 못했습니다. 무덤에서 부활하신 생명의 주인이 무덤으로 둘러싸인 문을 통과하여 자신의 도성으로 돌아오는 것보다 더 완벽한 그림이 어디 있겠습니까? 메시아를 막으려던 시도가 오히려 죽음에 대한 그의 승리를 예표하는 상징이 되었습니다. 에스겔 사십삼 장은 하나님의 영광이 동문을 통해 성전으로 돌아오는 것을 묘사합니다.
스가랴 십사 장과 요한계시록 일 장의 예언을 연결해보면 메시아가 동쪽 감람산에 서서 동문을 통해 예루살렘에 입성하고 하나님의 영광이 성전을 채우는 순서가 명확해집니다. 히브리어로 이 문은 자비의 문, 샤르 하라카밈이라고 불립니다. 예수님은 초림 때 이 자비의 문을 통해 자비를 가져오셨습니다. 그가 다시 오실 때도 같은 문을 통과하시겠지만 이번에는 자비와 심판이 함께할 것입니다. 여러 예언에 걸쳐 언급된 특정 문, 동쪽과 감람산이라는 방향 표시, 이 문을 통한 초림 예언의 역사적 성취, 메시아의 입성 후에 일어난 초자연적인 문의 봉쇄, 그리고 메시아의 재림 때 이 문이 사용될 것이라는 예언적 묘사, 그리고 최근 시작된 이 문에 대한 구조 평가. 이 모든 것이 우연일 수 없습니다. 이것은 패턴입니다. 이스라엘이 다시 땅으로 돌아왔고 천구백사십팔 년 예루살렘은 유대인의 통제 하에 있으며 천구백육십칠 년 예루살렘을 둘러싼 국제적 갈등의 무대가 마련되었습니다. 만약 예언이 사실이라면 그 문은 인간의 결정으로 열리는 것이 아닙니다. 이천 년 전 그 문으로 입성하셨던 그분에 의해 열릴 것입니다. 그리고 그는 다시 오고 있습니다. 회의론자들이 불편해하는 부분에 도달했습니다. 이것은 고대 예언에 대한 추측이 아니라 성경 예언과 일치하는 현재의 지정학적 현실입니다. 예수님은 마지막 때의 징조를 말씀하시며 무화과 나무의 비유를 배우라고 하셨습니다. 무화과 나무가 싹을 내면 여름이 가까운 줄 알라고 하셨죠. 마태복음 이십사 장. 예언 문학에서 무화과 나무는 종종 이스라엘을 상징합니다. 서기 칠십 년에 이스라엘은 멸망했고 천팔백칠십팔 년 동안 말라 있었습니다. 그리고 천구백사십팔 년 오월 십사일 이스라엘은 다시 태어났습니다. 무화과 나무가 다시 피기 시작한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세대가 지나가기 전에 이 모든 일이 다 일어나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재탄생을 목격한 세대가 여전히 살아있는 지금 모든 예언적 표식들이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현재 예루살렘의 성전 연구소는 제삼 성전에 필요한 모든 기구들을 복원했습니다. 정결 예식에 필요한 붉은 암송아지들이 랍비들의 인증을 받았습니다.
제삼 성전의 건축 계획이 완료되었고 레위인 제사장들이 훈련받고 있습니다. 제삼 성전이 지어지고 에스겔의 예언이 정확하다면 왕은 동문을 통해 들어가야 합니다. 그러려면 그 문은 언젠가 반드시 열려야 합니다. 이스라엘의 귀환, 성취, 예루살렘의 회복, 성취, 평화조약의 기반 마련, 아브라함 협정, 성전 재건 준비, 진행 중, 에스겔 삼십팔 장의 연합군 침공, 동맹 형성 중, 그리고 메시아의 재림과 동문 입성, 봉인되어 있으나 작업 시작됨. 우리는 지금 사 단계에서 오 단계로 넘어가는 시점에 있습니다. 만약 황금문의 작업이 시작되었고 지정학적 조건이 에스겔 삼십팔 장과 정확히 일치하고 이스라엘이 성전 재건을 준비하고 있다면 우리는 고대 건축물의 일상적인 유지보수를 보고 있는 것일까요? 아니면 인류 역사상 가장 많이 예언된 사건을 위한 무대가 준비되는 것을 목격하고 있는 것일까요? 그 문이 열릴 때 질문은 우리가 저 문을 통과할 수 있을까가 아닐 것입니다. 질문은 누가 저 문을 통과하여 오시는가가 될 것입니다.